모자에 가서, 아, 힘들어. 뚜껑 모자에 가서 강아지용이 나오니 물어봐야겠어요. 이게 쓰리디로 이렇게 되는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뭐 좀 물어볼게요. 여기 완전 애기 것처럼 조그만 모자는 안 나와요?
애기 거 여기 있어요. 아동 사이즈.
더 작은 거. 강아지 씌우려고.
그거는 네.
<laughs> 없어요? 아니, 어저께 여기 찍어서 올렸더니 조회수 좀 나왔더라고요.
아, 정말요?
예.
지금 아동 사이즈는 저희가 한 삼 세에서 한 칠, 팔 세 정도까지 쓸 수 있는 모자밖에 없어요.
줄여, 수선해서 줄여서 강아지 씌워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면은 저기, 어, 여기 없어가지고.
미니가 없는 거죠.
예.
이런 베레, 이, 이런 건 무슨 모자라 그래요?
헌팅캡이라고 합니다. 네.
헌팅캡 골프 칠 때?
뭐 골프 칠 때 써도 되고, 옛날에 이제 일본 순사들이 많이 썼던 뭐 그런 도리구찌.
어, 아, 아, 도리, 도리, 도리구찌. 나 그래서 강아지용 있으면은, 아, 그럼 옷에다가도 새겨줄 수 있어요?
네.
옷 같은 거 갖고 오면?
네? 네, 그럼요.
아, 잘 되세요?
요즘 괜찮은 것 같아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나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laughs> 안 보지?
<laughs> 감사합니다.
내 거 안 보지, 사장님? 이런 거는 뭐예요?
그거는 이제 와펜이라고 해가지고 열접착, 이제 열접착으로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이, 아, 이, 이런 걸로 그럼 모자, 여자애들은 모자 만약에 제작해준다 그러면 어떤 색깔이 이쁠까? 요번에 색, 선물 받았던데.
색깔이요?
이, 이거는 있고.
근데 은근히 그냥 기본적인 검정이랑 화이트 많이 하시고요.
예, 예.
이런 데님 소재도 많이 하세요.
아, 예. 아, 데님도 예쁘다. 데님에다가 우리 강아지 이름 하나 새겨서 딸 해줄까?
그렇죠.
어, 데님 하나 해줘봐야겠다. 알겠어요. 네. 전화번호는 여기. 뚜껑 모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사장님, 나는 저분이 지금 사장님인 줄 알고, 사장님이 지금 안경 벗고 있는 줄 알고, 왜 이렇게 닮았어요?
아, 쌍둥이에요, 쌍둥이.
아, 쌍둥이에요? 그래서 닮은 거야?
<laughs>
어, 그래서 내가 안경 벗어도 이쁘다. 나 지금 그러고 있었어. 나 강아지용으로 있냐고 물어보려고 왔지.
강아지용, 저 스트랩이요?
어. 아니, 아, 강아지용 스트랩을 할까요, 그러면?
강아지 수 있게끔.
어, 이거, 어. 여기다 해서 그러면 강아지 하나 해주고, 우리 딸 모자 하나 해주고 해야겠다. 강아지 모자 있으면 씌워주려고 그랬거든요.
아, 강아지 모자. 요즘 강아지 모자 귀엽긴 하다.
아, 아, 모르겠어.
여기 없어요? 요즘에? 강아지 옷 파는데? 모자 안 하시나?